도 85는 본 발명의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 본체의 내부로 구성하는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는 액면가 일천 원 불의 지폐 전면 측의 도안과 뒷면 측의 도안의 그중 지폐 구성을 예시하는 액면가 일천 원 불의 지폐 전면 측의 도안과 뒷면 측의 도안의 그중 1년 중에 1월에서부터 6월까지 6 달간 전반기에 사용하는 만국지폐의 전면 측의 도안과 지폐의 뒷면 측의 도안을 도시한 만국지폐의 요소적인 위조방지 장치를 구비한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의 액면가 일천 원 불의 만국지폐의 구성도이다. 이상과 같이 본 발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-2054-3034-30 이우성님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